재미로 보는 이천이십사 년 운세 범띠편입니다. 이런 노래 가사가 있습니다. 살다 보면 알게 돼. 알려주지 않아도 너나 나나 모두 다 어리석다는 것을. 살다 보면 알게 돼. 알면 웃음이 나지. 우리 모두 얼마나 바보처럼 사는지. 잠시 왔다 가는 인생. 잠시 머물다 갈 세상. 백년도 힘든 것을 천년처럼 살 것처럼. 살다 보면 알게 돼. 버린다는 의미를. 내가 가진 것들이 부질없다는 것을. 살다 보면 알게 돼. 알고 싶지 않아도 너나 나나 모두 다 미련하다는 것을. 살다 보면 알게 돼. 알면 이미 늦어도 그런대로 살만한 세상이라는 것을. 라는 노래 가사가 있습니다. 그저 별 뜻은 없습니다. 잠깐 졸다가 깼는데 갑자기 이 노래 가사가 생각나서 적어봤습니다. 범띠는 이천이십사 년에 겉으로는 세상과 화합하자는 거지만 속으로는 나의 영역의 경계를 더욱 뚜렷이 하는 겁니다. 그러면 내 주변 집안 정리, 대청소, 사무실 사업장, 창고 정리 등등 미뤄왔던 정리도 하고, 그리고 사회적인 계약관계, 문서, 협약, 조건 등등 같은 사안들도 재조정 내지는 보완한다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이런 부분들의 선을 명확히 하지 않으면 네 땅인지 내 땅인지 경계점에 풀이 무성하게 자라는 거니까 어찌 보면 영역이 공유돼서 땅이 넓어 보일 수도 있고, 그래서 활용 가능한 부분들이 많아 보일 수도 있는데, 하지만 궁극으로는 네 주머니 내 주머니는 따로인 거니까 더 복잡해지기 전에 말뚝을 박아서 펜스를 쳐야겠습니다. 금전운은 이천이십삼 년보다는 좋겠습니다. 사업자 범띠는 새로운 영역을 개척할 수 있는데 생소한 분야보다는 기존에 진행되어 온 틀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진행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 업무 환경의 체질 개선을 해나가는데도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직장인 범띠는 상하좌우에서 도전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위에서 오는 도전은 감내해야 되고, 아래에서 오는 도전은 조금 무시해도 되겠고, 좌우에서 오는 도전은 밀리지 말고 이겨내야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나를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뛰면서 생각하는 것인데 자기 개발과 업무 충실을 병행해야 되니까 많이 바쁘겠습니다. 그런데 말수는 좀 줄이고 묵묵해짐도 좋겠습니다. 이성운은 남자 범띠나 여자 범띠 모두 기회가 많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친구인지 연인인지 관계 설정이 애매해질 수 있는데, 여럿이 있을 때가 편하면 친구고 둘이 있을 때가 편하면 이성으로 간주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 반대일 수도 있겠고 그냥 잘 모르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